알파 엔지니어링은 개량 사업을 시작으로 현재 자동차 산업, 전기, 전자 및 가전 산업에 필요한 모든 플라스틱 사출 원료의 생산 시스템인 개량 자동화 생산 전문 기업으로 성장해 왔습니다. 플라스틱 compounding 생산 시스템에 없어서는 안 될 이송장치, 혼합장치, 계량 포장장치를 주축으로 정밀 계량 자동화 시스템 일체를 개발 제작하여 전후 관련 산업 설비와 유틸리티를 포함하여 고객과의 맞춤형 솔루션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알파 엔지니어링은 1989년 계량 자동화 설비의 설계, 제작, 설치, 시운전을 통해 지속적인 고객의 생산 설비 관리 기업으로 인정받아 왔습니다. 2012년 기업부설 연구소를 설립하여 혼합장치의 특허 출원과 전공정 auto packing 시스템 분야까지 영역을 넓히며 끊임없이 기술 혁신을 위해 노력해왔습니다. 현재까지도 compounding 생산 시스템의 국내 공장과 해외 공장에서도 계량 자동화 전문업체로서 그 입지를 확고히 다지고 있습니다. 계량 자동화의 독자 기술을 기반으로 알파 엔지니어링은 최적의 품질을 제공하고자 ISO 9001을 비롯하여 국내 전기안전기관의 인증과 CE 등 다양한 기술 인증서를 보유하고 있으며 R&D 센터의 기술력으로 20여 가지의 디자인 등록 및 실용신안 등록, 특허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알파 엔지니어링은 R&D 센터를 필두로 제조 생산기지에서 풍부한 경험을 바탕으로 한 전문 인력과 최적의 생산 제조 설비를 갖추고 있습니다. 모든 제품은 가공, 제작, 조립을 거쳐 검수, 제품 출하에 이르기까지 단계별 철저한 품질 관리와 고객 평가를 반영한 품질 보증 시스템을 통해 생산되고 있습니다. 제일 먼저 원재료를 저장하여 각 공정으로 공급하는 사일로와 바이브레이터를 통해 원료의 흐름을 원활하게 하는 bin activator가 있습니다. 다음으로 weighing hopper의 정량 계량 믹싱 시스템은 소용량부터 대용량까지 혼합이 가능하며 SCADA 시스템으로 감시 제어 및 데이터 저장이 가능한 산업 제어 시스템으로 이루어집니다. 고압의 공기를 이용한 ejector는 원료를 이송하는 장치입니다. 또 제품의 정품과 불량품을 선별하는 vibrating screen, 그리고 제품 건조용 spiral elevator가 있습니다. 배관용으로 마모성이 있는 원료 이송용 super elbow, 분진을 여과 포집하는 장치로 사용되는 bag filter와 완제품 내에 금속 물질을 검출하는 metal detector가 있습니다.
계량 포장 시스템으로는 25kg 정량을 포장하는 semi automatic과 full automatic으로 나누어지며 500kg에서 1톤 계량 포장용인 Flacon bag scale도 있습니다. 그리고 지대의 재봉 및 열봉합 방식으로 sewing machine과 sealing machine이 있습니다. Compound 생산 보조 설비인 dust collector, fume collector, vacuum cleaner, air compressor, cooling water 시스템 등 모든 유틸리티 설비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알파 엔지니어링의 compounding 시스템은 크게 4단계로 이루어집니다. 원료를 사일로에 투입 저장하여 각 공정으로 이송 계량하는 제1단계와 리본 blender로 균일하게 원료를 혼합하여 배출시키는 제2단계 과정입니다. 세 번째 단계로는 혼합된 원료와 부원료를 정량 공급하여 완제품을 생산하는 압출 과정입니다. 그리고 일정한 크기로 선별되어 저장된 완제품을 각 고객에게 출하하기 위해 자동으로 정량 포장하는 설비로 이루어집니다. R&D 센터에서는 설비의 디자인은 물론 제품 개발 및 품질 향상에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집약해온 데이터베이스를 통해 안정된 원료의 이송과 정확한 계량, 경제적인 blending, 그리고 정량 포장의 개발까지 생산의 불량률 제로화로 동종업체와 차별화된 기술력은 알파 엔지니어링만의 강점입니다. 알파 엔지니어링은 블루오션을 찾아 기술 집약형 고부가가치 계량 자동화 설비를 개발하여 글로벌 시장에 적극적으로 선보여 왔습니다. 고품질 그리고 제조 환경과 고객의 건강까지 생각하는 21세기 친환경 산업용 계량 자동화 시스템을 생산하여 국내 시장은 물론 해외 시장의 글로벌 고객에게 제공함으로써 그 우수한 품질을 인정받아 전 세계 정밀 계량 산업의 문제점을 개선시키고 가장 앞선 기술력과 고품질의 산업용 계량 자동화 시스템을 제공할 것입니다. 알파 엔지니어링은 지속적인 연구 개발과 고객의 경제력을 향상시키는 혁신적인 솔루션을 제공하여 전 세계 글로벌 기업을 통해 그 가치를 실현하겠습니다. 창조적 기술 혁신을 통하여 가장 스마트한 산업용 계량 자동화 시스템을 지속적으로 연구 개발하여 고객 이익 창출에 기여할 것이며 고객 만족을 넘어 고객 감동으로 이어지는 진정한 글로벌 기업이 될 것을 약속드립니다.
플라스틱 compounding의 모든 것. 알파엔지니어링.